예전에 그럼 권태선 이사장님이 쫓겨나실 위기에 있었던 그 상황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법원이 현명한 판단을 내려서 이사직을 그대로 수행하실 수 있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권태선 이사장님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박장범 사장에 대해서.
박장범 사장의 이런 발언이 그 당시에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비겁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금 박장범 사장의 임기에 대해 가지고 지금 부칙 조항에 대해서 박장범 사장도 부동의하기 때문에 헌법소원을 낸 것일 테고, 저는 공교롭게도 진영만 바뀌어가지고 그때 이사진 교체 논란이 반복되는 거 아닌가. 그때는 여당이 소수 여당이었으니까 법을 바꾸는 것까지는 달하지 않았지만은, 그래서 감사원이라는 그 하나의 그들이 활용할 수 있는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이사장님 내쫓으려 했던 거겠죠. 저는 그때와 지금 상황에 대해 가지고 방법론은 다르지만은 의도가 다르다고 볼 만한 부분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의도를 추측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런데 뭐 제가 봤을 때는 공영방송 사장을 교체하겠다는 의도 자체는 명확해 보이거든요. 물론 MBC 사장을 교체하려니까 방문진을 건드리는 것일 테고, 지금 KBS 사장 바꾸려니까 지금 이사회를 다시 구성하려고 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는데요. 어, 그래서 저는 우리가 공영방송의 독립성이라는 거는 매번 정권 바뀔 때마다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지만은 임기 보장이 최우선이 아닐까. 그건 이사진도 그렇고 그리고 사장도 그렇고 특별한 비위나 이런 것들이 발견되지 않으면은 그걸 보장해 주는 것이 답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제가 이사장님한테 여쭤보는 건요, 그 피해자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여쭤보는 겁니다. 공영방송의 사장과 이사진의 임기가 비위가 없을 땐 지켜져야 된다 보십니까? 아니라 보십니까?
저는 뭐 지켜지, 지켜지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박장범 사장님, 지금 헌법소원에서 방송법의 내용은 다투지 않고 부칙에 다툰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본인이 지금 이렇게 그 방금 전에 이제 권태선 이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예전에 그럼 권태선 이사장님이 그 쫓겨나실 위기에 있었던 그 상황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비슷한 입장에 놓이신 것 같은데.
법원이 현명한 판단을 내려서 그 이사직을 그대로 수행하실 수 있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권태선 이사장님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박장범 사장에 대해서.
글쎄요. 그 박장범 사장의 이런 발언이 그 당시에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예, 어쨌든 비겁하다.
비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박장범 사장님은 그 당시에 이 사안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신 적이 있나요? 어떤 방향으로든지 간에.
그래서 뭐 일단 남의 회사 일이었고요.
네.
저희 회사 케이비에스와 관련해서는 그 예전에도 뭐 고대영 사장도 정권 바뀌면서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예, 예.
그때는 이렇게 정권 바뀐다고 공영방송 사장 쫓아내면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고대영 사장 때는 얘기했지만 권태선 이사장이 해임되거나 남영전 이사장이 해임될 때는 안 하셨지 않습니까?
네. 제가 봤을 땐 두 분 상당히 그냥 저는 사실 권태선 이사장님에 대해서도 뭐 작년에도 제가 뭐 몇 번 이걸 언급한 바 있지만은 방송 장악 기도에 대해서는 저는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항상 민감하게 대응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뭐 권 이사장님 약간 불편할 수 있겠지만 저는 비슷한 상황으로 봐가지고 입장을 이렇게 여쭤봤던 겁니다.
네. 저는 뭐 지금 근데 저 법의 부칙으로 정해서 하는 문제와 그 어쨌든 그, 그거는 입법 활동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정상적인 법을 통해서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편법으로 감사원을 동원해서 하는 것하고 등치시켜서 보시는 거는 저는 적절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거는 당연히 우리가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없지만 저는 윤석열 대통령도 의석수만 있었으면은 아마 법 고치려고 했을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린 거고요.
예.
그래서 의도를 제가 그냥 넘겨짚어보자 했던 거고요. 사실 비슷한 사안인 것 같아가지고 이런.
예, 한민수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